지금 서울까지 데리러 왔는데 두 시간 반 걸렸습니다. 원래 한 시간 거리인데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이제 나올 때가 됐는데 아직 안 나오네요. 아, 힘들다, 힘들어. 오늘 그리고 화이트데이라 제가 깜짝 선물을 집에다 숨겨놔가지고 이따가 그 반응을 한번 볼게요.
헐, 진짜 감동.
집으로 다시 가자. 한 두 시간 반? 빠르면 두 시간 반, 세 시간?
온 것도 얼마나 걸린 거야?
두 시간 좀 넘게.
진짜? 진짜 감동. 아니, 떡하니 회사 앞에 서 있더만. 다 마주치려고. 아주.
참. 응.
참네. 아니, 이렇게 먼 거리까지 어떻게 데리러 와? 잘 끼어들기도 하고.
응.
뭐.
천천히, 그래서 천천히 해, 천천히.
이제 내가 오빠 전자해줄 수 있어, 그래서. 나한테만 맡겨. 나 아직 불안해?
아, 불안한 건 아닌데 내가 아직 못 타봤으니까.
오케이.
아, 빨리 가자. 진짜 피곤하다, 씨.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 뭐.
일로 와봐.
아, 왜?
들춰봐.
왜?
저번에 갖고 싶단 거. 화이트데이 선물. 응.
진짜로?
응, 스피커.
언제부터? 언제부터?
이거? 미리 준비해놨었어.
언제부터?
오래 생각하고 있었어.
옛날부터?
응.
스피커 안 나온다길래?
응. 나는 최근에는 좀 고민했어, 에어팟이랑.
응.
에어팟 내가 새로 분양시켜줘야 하나 싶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줄 이어폰이 너무 편하니까 실제로는. 그래서 아, 이거 좀 그래도 좀 자기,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고 내가 공부해봤는데 옛날에 스피커 있을 때 자기가 노래를 진짜 많이 들었어.
어, 맞아. 나 지금 집에서 엄청 들었지.
어. 그래서 스피커 좋은 거 하나 있으면 또 그래도 오래 쓰니까
진짜로?
사놨었어 미리.
아이고.
응.
안녕하세요. 짜란, 어디 간다고 오늘?
스타필드 가서 룽지 산책.
빵집 가잖아.
빵집부터 간 다음에 소금빵 진짜 미친 맛집 있어.
어, 빵집 갔다가 소금빵 포장하고 바로 스타필드.
어. 아이고.
룽지랑! 룽지랑 가지, 룽지랑.
아니 얼굴 대줘도 싫어한다 지금.
진짜? 약간 지금 예민한가 봐.
어. 지금 예민해 지금.
룽지야.
봤어. 뒤에 계속 봤어. 얘 지금 와. 뒤에 보잖아.
어머니 없는 거 알았지?
어, 알았어. 얘 알았어.
룽지야.
얘 분리불안병 도졌어 이제. 난 솔직히 말해.
뭔데?
나한테도 좀 분리불안이 있었으면 좋겠어.
솔직히 말해?
어.
나도.
아, 왜 그래. 자기는 안 되지.
아니, 나 오랜만에 딱 왔는데 누나!
아, 자기는.
누나! 이런 느낌 있잖아. 근데 어제, 어제 역대급이었지?
아, 근데 그, 그래. 그렇게 나도 안 망겨졌어 어제. 근데 자기한테 분리불안 있으면 이제 룽지 못 키워 우리 지금.
나만 반겨줬어, 어제.
아니, 그렇긴 한데 나는 완전 그 누나 누나 누나가 반가워하는 그건데 어제 미쳤지 그냥.
어제 쫙 그랬잖아, 룽지. 어제 그냥 거의 소프라노였어. 거의 고음, 고음 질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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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어제 거의 오빠 얼굴 보지도 않았음.
이것만 들고 갈 거야.
어, 그래.
그리고
응.
어머니 선물이 있었어. 나 이걸로 아침에 확인했거든? 그래서 모른 척 넣었는데 아까 엄마가 말한 봉투가 이 얘기였어. 배운 봉투가 아니라. 진짜 엄마가 얼마나 이뻐하는지 이게 느껴지더라. 그치?
뭉지둥절. 진짜?
음,
뭐야. 헐.
음, 자꾸 생각난대.
편지까지 쓰셔가지고.
어. 편지 쓴 거 처음 봤어. 나도 편지 안 받아봤어.
진짜로? 응.
크리스마스 이후로 한 번도 안 받아봤어.
진짜로? 너무 감동이잖아.
얼마 들었는지 확인 안 했어.
아니, 그래도 오빠가 봐봐.
얼마 들었는지 볼까 한번? 밥값, 밥값이면 한 오만 원 들었겠지 뭐. 응. 어, 뭐 십만 원이나 들었네?
와, 완전 편해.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완전. 와, 꽃 진짜 예쁘다.
화이트데이 기념으로 꽃 어제 여기였어.
아, 진짜? 어머니 꽃이라도 하나 사드리고 싶은데. 너무 예쁘다. 룽지야! 편해? 룽지 편해. <laughs>
어이구.
아, 지하로?
밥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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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층으로 가야 되는데, 아, 일 층에도 먹거리가 좀 있다는데 일 층만 볼까?
어허. 어, 나 배고파.
밥 좀 먹고 가자. 일 층 보고 올라가자.
나 지금 배고파. 좋아, 나 배고파.
어떤 종류 땡겨?
어, 어, 난 다 좋기는 한데, 어.
저 강아지도 많아 저기.
<gasps> 우와, 우와, 강아지 천국이다.
괜찮아?
우와, 안녕.
아이고, 아이고 이쁘다.
야, 너 이러지 마.
시작됐다.
야.
보충경 시작됐다.
근데 강아지가 보면 이러네.
어, 사람은 좋아해.
사람보다 이제는.
그리고 여기서 뭐 먹을래?
우와, 맛있겠다. 잠깐만. 어,
베스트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비슷해? 어디 보자.
뭐 있네?
어, 엄청
고정된 위치에 착용하여 다른 고객에게 불편을 주지 않도록 에티켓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신세계야, 신세계.
안내 데스크에서 Please use a cage or a leash of maximum one point five meters when entering.
좀 배워먹지. 양아치.
We forbid aggressive dogs access for customer safety.
좋아.
For detailed information, please refer to our homepage.
한마디만 할게.
Also, please make sure pets do not use sofas or tables.
성심당보다 맛있어.
Sanitary bags are provided in the shopping mall. So when your pet defecates, please make sure to clean up.
진짜. 아유, 들어있는 거 봐.
Some shops and restaurants do not allow pets, so please check the rules and regulations at the entrance before you enter.
왜? 미쳤어?
Thank you.
와다니 먹을래?
잠깐만.
미친 맛이지?
이거 미친놈인데, 미친놈? 와. 봐봐, 얼마나 맛있으면은 약간 눈물이 지금, 눈물이 좀 고였어. 맛있어가지고.
미친 맛이지? 어머, 애기 몇 개월이에요?
아, 지금 아직 애기 육 개월이에요.
육 개월이요? 아유, 힘드셨겠네. 아유, 애가 귀, 애가 귀엽네.
어때요? 예쁘죠, 애기가. 순하, 애기가 순해요.
애가 귀여워.
누구 닮았는지, 그냥. 누구 닮았는지 순해, 애가.
또 애가 지금 차 좋아하나 보네. 차를 쳐다보네, 항상.
어, 차 쪽을 보고 있네.
어, 차 좋아하네, 차. 어, 가자.
좋아. <laughs> 아주, 아주, 오빠도 멋있어, 아주.
엄마 선물.
어?
아니, 엄마가 십만 원을 줬잖아. 아까 그렇게.
어.
해야.
지금 오빠 기다리는 중이야, 룽지도? 오빠 지금 기다리는 중이야? 그래? 룽지 오빠 기다리는 중이야? 어? 오빠가 어디, 오빠가 언제 올까? 오빠가 언제 올까, 룽지야?
아니야, 룽지 아니야. 거기 아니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거기 아니야.
아니야.
가자.
이거 신기해? 룽지야. 어?
아유, 힘들어.
짜라란.
응.
스피커야 지금 노래 한번 틀어볼게요.
아.
아, 너무 떨려. 아니, 못, 이건 안, 안 되는구나.
아이, 잠깐 몇 초 틀면 되지 뭐.
오! 오!
놀랐어.
오! 뜨등.
지금 어제 먹은 소금빵 맛집 가는 중.
아, 진짜 행복하다.
아, 또 줄 서 있어. 오늘 안에서 먹자.
무조건이지, 나.
오늘 안에서 커피랑 먹자.
아니, 여기, 여기 사장님 있나? 어떡해.
어, 오늘 종류 다 있네.
어.
아, 근데 명란마요가 없네.
어. 진짜로?
어. 미쳤어. 여기 진짜 미친 맛이야.
아, 나 오늘 어때?
이뻐.
뭐가 좀 바뀐 거 없어?
아, 오늘 이거 여기 색깔이 좀 더 진하네. 그치?
오, <laughs> 가방까지 장만했어. 무슨 거의 프로야 지금. <laughs> 여기서만 보면은. 응?
아니 뭐 기본이지 뭐. 나, 나 정도 구력차 되면 이제 이 정도는 기본 해야지. 안에 신발이랑.
지금 몇 개월 차세요 지금?
아, 왜 그런.
아니, 아니 오빠 정도 구력이라며. 몇 개월 차세요?
육 개월 차, 육 개월 차.
그니까 몇 개월 차 포인트 가능하세요 지금?
포핸드?
네.
백핸드도 가능해. 어. 내 채는 뭐 처음 보여주나?
응. 난 짱 있어. <laughs>
자기가 들어줘. 레디콜 엠피 이천이십오 년 나온 지 일주일밖에 안 된 신상. 삼월 육일로 출시되지.
얼마야 이거는? 짱 비싸 있다.
삼십. 나이키 테니스화.
오. 씨. 준비 철저한데? 준비.
테니스화를 신어야 안 다쳐.
뭐가 차이점이 있어, 테니스하고?
테니스화를 신어야 발목이 안 꺾여.
음, 좋니?
이 자세야. 이 자세인데 포핸드는 이렇게 쳐가지고 하고 이렇게 해서 이 자세에서 이거야.
응.
하고 탁 하는 거야. 오케이?
응, 응.
오케이. 일단 한번 해봐. 자기 한번.
나 방금 조심하라고 잘 못 봤어. 자,
어, 해봐.
이렇게 잡고.
응. 포핸드 해봐.
야, 한 번 더 알려줘.
한 번도 내가 못 알려주지. 이거 찍고 있는데. 자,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했지?
자, 아니. 응. 응.
했으면은, 자, 이렇게 해봐. 아니, 반대지. 날 따라 하면 안 되지. 난 지금, 어, 해서 채를 뒤로 쭉 빼봐. 뒤로 쭉 빼봐, 더. 그 유리 조심해. 그리고 칠 때. 어, 해서, 쓱. 어, 그래, 그렇게 치면 돼. 제대로 할게, 이제.
이게 지금, 이게 지금 백핸드고. 오빠 이거 맞아. 오빠, 아니, 오빠 이렇게 치는 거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백핸드는 그렇게 치면 안 돼. 자, 제대로 한다, 이제.
어, 포인트 봐봐.
이거 봐. 어렵지?
아, 조용히 해봐, 맞아.
오케이.
<laughs> 어, 나쁘지 않은데?
손목 힘으로 치는 거죠. 손목 힘으로 치는 게 아니야. 나가, 손목 나가. 어, 옳지, 그렇게. 잘 치는데? 뭐 룽지가 뭐 나 때문에 깨. 룽지 자고 있는데.
조용히 해, 빨리. 지금 깨.
아, 자기 때문에 깼잖아, 방금.
아, 아니, 오빠 때문에 지금 자자자자자자. 오빠 때문에 깼잖아. 지금 개시키잖아.
룽지 고추 똑!
하지 마자, 룽지 하지 마.
어차피
아, 나도 가기 싫어.
이제 집 갈 시간.
음.
오늘 추워. 날이 마지막 꽃샘추위야. 내일까지도 춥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화요일까지 춥나? 추울 거야. 내일도 웬만해서 패딩 입는 거 추천해. 두껍게 입던가.
다행히 아직 이번 주까지는 패딩을 넣어놓지 않았어. 그래서 근데 뭔가 너무 아쉬워, 그치?
아, 그러니까 월요일 연차 썼어야 되는데
아니 처음에는 사실 이게 일박 이일 정도가 딱이었거든? 사실?
이제 이박 삼 일도 짧아.
어. 미쳤...
이박 삼 일도 할 게 없어. 너무 짧아.
근데 진짜 미쳤나봐. 이러면 안 되는데 어떡하면 좋아, 오빠.
아. 음.
도착!
어때 이제? 가, 집 가는 기분이?
뭐가? 싫어.
이박 삼 일 동안 놀았잖아. 우리 그래도 많이 했어. 테니스도 하고 맛집도 가고 스타필드 가서 룽지 산책도 했고.
음, 이것저것 많이 했지, 우리 그래도. 맛있지?
날씨가 추워서 바베큐 못한 게 좀 아쉬워. 그런데 다음에 올 땐 바베큐 무조건 하자.
응, 응, 응. 화이트 해줘.
응. 아, 피곤하다 근데.
따뜻해.
일찍 자자.
응.
내일은 해야 되니까 월요일이니까.